<clears throat> 아, 아, 잘 잤다. 이곳은 뭐냐, 전쟁터다. 밖에는 지금 아무것도 없다. 지금 크리퍼와 전쟁 중이지만 밖에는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으이씨. 크리퍼와 전쟁 중이다. 여기는 크리퍼 전쟁터. 그래서 크리퍼와 전쟁을 하는 도중 모든 애들은 다 죽고 나만 살아남았다. 그래서 나는 가까이 있는 벙커로, 벙커에서 생활하게 되었고, 밖에는 엄청난, 밖에는 원래는 엄청난 양의 크리퍼가 있었지만 지금은 아마 없을 것이다. 아씨. 지금 이렇게 총이 있고 밖에 지금 뭐가 있는지 한번 보러 가자. 크리퍼가 <gasps> 아니! 비상이다! 비상! 크리퍼가 졸 겁나 많아! 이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비야! 비상! 비상! 이야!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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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에겐 총, 샷건, 호신용 권총, 화염병. 이게 뭐식이냐? 이거, 이거 안 챙겨도 되는데. 총알, 그리고 군, 호신용 칼 등등 이렇게 있다. 나는 전쟁에 나간다. 갑옷을 맞춰야 될 것 같다. 음, 여기는 방탄복, 방탄복과 방, 헬멧이 있다. 바지와 신발은 없다. 안녕. 어이씨, 아빠! 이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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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라! 잠시만. 나 이거 나왔는데 죽진 않겠지? 됐다. 아, 렉이 개쩐다. 양, 으씨, 아, 렉 개점. 아, 야, 너 와서 수류탄! 수류탄 투척! 안 돼, 이씨, 빠빠빠빠빠! 화염병! 투척! 빵야! 투척! 빵야! 살려줘, 씨! 저, 탕, 탕! 먹을 거, 먹을 거, 배가 고파, 겁나 고파.
아, 맛이 있어. 됐다. 배고픔 해결돼서. 아씨, 겁나 많다. 이야, 화염병 투척! 투척! 아이, 저 유령은 뭐야, 죽었는데 따라와. 아, 아, 우우우. 아, 전쟁이다. 겁나 이상한 전쟁이야, 진짜. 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타당, 타당. 아이, 총알 없다, 씨. 이거 장전 어떻게 해? 아, 나 총 쏘는 법을 아는데 장전을 모르겠어, 씨. 이거 장전 어떻게 해? 살려줘, 진짜. 가, 이 새끼야. 가라고. 빨리 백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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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호 하더라. 어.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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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Redstone, 이거 화약, 화약, 화약. 됐다, 됐다, 됐다. 빨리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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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아, 어딨어? M, M 어쩌고 저쩌고 어딨어요, 그거. 여기 있다. 일단 샷건은 별 필요 없으니까. 이씨. 이씨. 안 돼. 아닌가? 그냥 이거 쏘면 장전 되나? 저, 아, 알아서? 아니, 나 이거 장전이 어떻게 되냐고, 씨. 장전! 아이씨. 아이씨. 야, 렉이 개쩐다. 화염병 투척. 끄. 어이씨. 아, 짜자자. 너희는 죽었다, 이 새끼들아. 아, 렉이 개쩐다. 으악, 렉이 개쩐다, 씨. 이 렉은 내 폰이 후져서가 아닌 너무 creeper가 많아서. 아! 어, 나 무서워. 가. 야, 이 뱅커 터지면 안 돼. 양! 양! 뒤를 조심하세요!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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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너무 슬퍼. 어, 엄마! 엄마 살려줘! 엄마 어딨어? 엄마 집에 있어! 아, 어, 엄마 집에 있어! 왜 엄마 집에 있어? 엄마! 엄마 왜 집에 있어? 엄마 나도 살려줘. 아, 여기 지원 좀 해주란 말이야, 엄마. 엄마! 엄마야! 아! 빨리 빨리. 아, 총알 없어. 타당! 탕! 안 돼! 팡! 아! 너무 많아. 수류탄 쎄어서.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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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총! 아이고, 부셔졌어. 칼이 부셔졌다. 아, 뭔 내구도가 뭐 따위야, 씨. 아. 아, 뱅코! 안 돼, 뱅코가 터졌다. 뱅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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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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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를 조심하세요. 으아! 어? 어. 아, 이거 장전 어떡해. 탕. 아이씨, 호신용, 지금 남은 총알이 호신용 권총밖에 없어. 이것도 딱 두 발 남았어, 씨. 아, 진짜, 씨. 어, 어. <clears throat> 이 두 발이면 두 마리의 creeper, 한 마리의 creeper를 죽일 수 있다. 안 돼! 문 닫아, 문 닫아, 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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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나 바주카포. 바주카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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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주카포. 바주카포다. 이 망할 자식들. 이 바주카포를 사주겠어! 방향! 별 피해가 없었다. 바주카포로 인해 망마리가 죽었다. 아, 뭔 바주카포가 있다위야! 칼 만들고. <coughs> 아, shotgun, shotgun, shotgun. Shotgun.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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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화약, 화약, 화약. 오케이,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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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gun. 아, 나 이거 장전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나, 만들어야 돼, 와가지고. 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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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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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수류탄이 철이 필요할 텐데.
야, 철이 개 많이 필요해. 수류탄! 이거, 빨리. 맞다, 호신용 권총. 철하고, 이거랑, 이거 강한가? 이게 뭐야? 몰라, 일단 싸보, 싸보자. 군인이 전쟁에서 죽는 법. 군인은 전쟁에서 죽는 법! 간다, 이 망할 크리퍼 떼끼들아. 내가 간다, 간다! 야, 칠백오십 발 쏠 수 있어. 미친, 미친 총이다. 대체 위력은? 뭐야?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아, 저기요, 아니, 아니야! 아, 국밥, 국밥 때리기! 어? 뭐지, 접시가 개강한데? 접시가 개강하다. 나의 먹이는 접시다. 이야, 접시 파워. 힘을 내요, 접시 파워. 힘을 내요, 접시 파워. 힘을 내요. 아이고, 접시는 개뿌시. 자, 이거는 위력이 열다섯 발 쏠 수 있는데요. 아주 약하네요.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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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아, 밥이 없어, 씨. 난 분명 육십사 세트 소환했는데, 씨. 투척! 아, 육이오 전쟁이 시, 생각난다. 아, 나 진짜 이거 내, 내가 쏜 총에 왜 내가 맞냐고, 이거, 씨. 아! Food, food, food. 어, 아이씨, 생고기야, 씨.
하이! 야! 이게 뭐라고? 이거 화염방사기 같은 건가? 아니, 이거 어떻게 사용해? The min, min, the minigun, the minigun, 뭐라고 이게? The minigun no sound to work. Purple? Purple. 어, 밀, 에로, 어, 애플드, 루그? 뭔 소리야, 이게? 이게 minigun이라고? 근데? 이거 그럼 따발, 따발로 따다다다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coughs> 아이씨, 벙커 가는 게 부셔졌어, 씨. 아, 아이고. 내 집이 좋았다. 뭐야, 이거? 어디 보자, 이거는? 뭐야, 이거? 뭐냐?